안녕하세요. 천구백오십삼 년 개업한 남대문 최고 이불집 한수방입니다. 오늘은 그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발매트 나머지 부분과 방석 쿠션 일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난번 여기까지 한 것 같은데요. 네, 요 발매트는 어, 육십에 구십 같은데요. 육십에 구십, 어, 아, 육십, 육십에, 사십에 육십이고요. 판매가는 만 이천 원인데 저희 한수방에서는 만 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아크릴 발매트고요. 네. 색상 있다는 거 이거 하고, 그 다음에 그 요거, 요 상품도 다 안 한 것 같습니다. 요 상품도 여기까지 한번 볼까요? 상품 안내하겠습니다. 목가시 돼 있고 두께는 적당히 두꺼운, 밀리지 않을 정도로 두꺼운 그 샤넬지입니다. 주로 인터내셔널에서 만든 것 같은데, 어, 사이즈는 사십오에 육십오 사이즈고요. 가격은 만 원입니다. 네. 아마 이게 크기별로 다, 예, 종류별로 다 있네요. 한번 볼까요? 종류별로, 사이즈별로 보면은 사십오에 육십오, 사십오에 백이십 싱크대고요. 그 다음에 영 점 오 평, 한 평 이런 식으로, 어, 크기별로 있는 그런 매트입니다. 큰 거 필요하신 분들은 또 요걸 보시고 큰 거 주문하셔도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요거는 비슷한 분위기인데 짜임새가 좀 다르죠. 이 중간중간에 에, 볼록볼록한 그런 느낌이고, 요거는 이제 첫 번째 보니 그거고요. 두 번째 제품은 어, 보니 투톤이 아니고 요거는 미소 방울 발매트 사십오에 육십오 미소라고 우리가 이름 지었고 만 원입니다. 요것도 가격은 사십오에 육십오. 다음 요거는 음, 린넨 꽃 매트. 요건 린넨 소재로 만든 발매트입니다. 그래서 자연 친화적인 그런 그 소재고, 이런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음, 적합할 제품으로 보여지고요. 가격은 린넨 소재라서 그런지 아, 그 아크릴 제품보다는 배가 비싸네요. 이만 원입니다. 이건 싱크대 매트고요. 말 모양입니다.
이 제품도 싱크대 발매트고, 크기를 보실 것 같으면은 주방 매트, 포닝 주방 매트, 어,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. 이 제품도 이제 요 치수를 한번 보시면은 원하시는 대로 치수했습니다. 사십오에 육십오, 사십오에 백이십 이 제품입니다. 싱크대 매트, 그 다음에 육십에 구십 현관 매트, 그 다음에 칠십에 백팔십 반평짜리, 그 다음에 백 라운드 원형도 있네요. 그 다음에 백에 백사십, 어, 그 다음에 백사십에 이백 한 평짜리, 백오십 라운드, 백육십에 이백삼십 한 평 반, 이백에 이백삼십 두 평 이렇게 있습니다. 주로 인터내셔널에서 만든 거고요. 어, 아, 판매원은 엘가든이네요. 네, 주로가 아니라 엘가든에서 만든 제품이네요. 이 제품, 이런 제품이 있고, 같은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이고, 이 제품은 초, 아, 쿠션이 있는 제품입니다. 이 저 폭신폭신하고 발매트 꽃다발 백사십오에 백이십 주방 매트고 가격은 만 원입니다. 보실 것 같으면은 그 쿠션을 찾으시는 좀 이렇게 그 오랫동안 주방에서 서 있는 분들이 종종 찾는 그런 두께 있는 매트를 찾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은 촉감이, 네, 가격도 아주 착한 가격이고, 근데 이제 내구성은 어떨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이게 이제 이런 제품의 그 좀 단점이라고 하면은 내구성의 문제인데, 일단 내구성은 아마 가격으로 좀 보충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 가격은 굉장히 저렴하네요. 네, 이런 정도 이제 발매트 저희가 선을 보여드렸고, 그 다음에 다양한 쿠션들 한번 좀 선을 보이겠습니다. 일부 한번 쫙 한번 보이시면은 이렇게 손이 많이 간 제품들도 있지만은 이런 식으로 요즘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슬라브 방카라고 해서 어, 사십에 사, 아, 사십에 사십 사이즈입니다. 판매가는 만 원. 그 다음에 솜은 저희가 좋은 솜 쓰죠. 체스 쿠션 솜 사용하고 솜은 육천 원 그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한번 이런 나염들 위주로 한번 쭉 봐주시면, 아, 요 다양하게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있구나 하는 것을 아실 수 있겠습니다.
그리고 이제 요거에 맞춰서 또 방석들이 있겠죠. 오십에 오십 사이즈 방석들들 이렇게 단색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, 그래서 요 방석 종류를 또 한번 저희가 시간을 내서 쭉 그 방석 안내를 한번 안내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쿠션하고 다양한 쿠션들 이렇게 한번 촬영을 다음 기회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천구백오십삼 년 개업한 남대문 최고 이불집 한수방이었습니다. 어, 좋아요와 구독은 이제 저희가 이런 제, 이 저 영상 촬영을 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